아홉 살의 어린 소년 팀은 엄마와 오붓하게 영화를 보고 집으로 가기 위해 택시에 오릅니다. 그런데 택시 방향이 좀 이상합니다. 엄마는 기사에게 항의를 하고 결국 소리까지 치게 되지만 그는 아무 대답이 없죠. 그렇게 택시는 인적 드문 길에서 멈춰서고 모자는 점점 겁에 질려갑니다. 결국 그들은 사람 하나 보이지 않는 외딴 곳의 집으로 끌려가게 되는데요. 집안으로 끌려간 엄마의 비명 소리에 팀은 절망하고 극심한 공포를 느낍니다. 얼마 후 엄마를 죽이고 다시 나온 이 살인마 바로 주인공 바비입니다. 그는 소년마저 끌고 들어가죠. <놀라> 하지만 그는 팀을 죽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집에서 살아갈 수 있는 룰을 알려주며 그를 길들이려 하죠. My house. Breakfast. You will serve me breakfast. You only eat after I have eaten. Only what I have left in my plate. You hear that? That means that I'm bringing one back. 팀은 집 안의 모든 잡일을 도맡게 되고, 심지어 그의 살인에 뒤처리마저 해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팀은 감금된채 살인마의 노예 같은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렇게 밥이 나가고 팀은 탈출을 시도합니다. 하지만 눈치를 챈 밥은 이미 그를 보고 있죠. 비명 소리 하나 들어줄 사람 없는 황량한 벌판에 지어진 이 집안엔 어린 그에겐 희망은 보이지 않는 듯합니다. 결국 밥은 팀에게 사슬로 된 족쇄를 채우고 다시는 도망갈 수 없게 그를 완전히 감금합니다. 어린 팀은 밥의 범죄 행위를 온전히 지켜봐야 했고, 그의 뒤처리까지 해야만 했습니다. 살인마인 밥은 밤마다 악몽에 괴로워합니다. 영화는 그의 숨겨진 과거의 상처를 꺼내놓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 자신의 친엄마와 관계를 가는 등 아버지에게 성적학대를 당했고, 사랑했던 어머니마저 그를 외면했죠. 결국 이 증오심이 엄마와 같았던 여성에게 향해버린 것입니다. 그렇게 감금된 채 9년이란 시간이 흘러 그는 이제 청년이 되었죠. 오랜 시간을 함께하며 밥은 팀을 점점 자기의 자식같이 대하기 시작합니다. 그에게 공부를 권하며 의사들이나 할 법한 사람 신체에 관한 해부학 공부를 시킵니다. 사람의 시체가 가득한 이 집안에선 더할 나위 없는 공부였죠. 밥의 사이코패스 같은 살인은 계속되고 언제나 뒤처리를 하지만 죽은 여성들을 묻어주며 느끼는 그 공허함과 안타까움에 팀은 마음이 편하지 못합니다. 어느 날 마치 자신처럼 악몽에 시달리며 괴로워하는 팀을 보게 된 밥은. 그에게 졸업앨범을 내밀며 마음에 드는 여자를 선택하라고 합니다. 그에게 첫 경험을 하게 하려는 의도인 듯 보이죠. 하지만 팀은 거절합니다. 그리고 발목에 채워진 족쇄를 풀어줍니다. 집안에서지만 자유를 얻은 팀은 조금씩 대담해지죠. 그에게 불편할 수 있는 질문도 하기 시작합니다. 밥은 서두르듯 그에게 여학생을 선택하게 하는데요. 정이 들어가고 자식처럼 생각하게 된 팀을 잡아두기 위해선 그도 자신의 범죄에 참여시켜야 하기 때문이죠 그렇게 여성이 잡혀오고 팀은 어쩔 수 없는 상황에 놓입니다 If you can't do it, I will And you know I'll l turn up 결국 팀은 바베 성화에 못 이겨 그녀의 배에 칼을 찔러넣습니다 그리고 이젠 그는 더 많은 걸 원합니다 바베에게 자신도 사냥을 하고 싶다고 얘기하죠 그런 그의 모습이 싫지 않은 밥은 그의 의자를 새로 놓아주고 그와 함께 밖으로 나갑니다. 밥은 그에게 자신만의 사냥법을 가르치죠. 하지만 광고판에 비친 헬프라는 글자, 사실 출발하기 전 팀이 몰래 써놓은 것입니다. 사실 팀은 여자도 죽이지 않았죠. 그가 공부한 해부학을 통해 죽지 않게 찌른 것입니다. 결국 그녀를 살리고 탈출하기 위해 전부 계획했던 것이죠. 오랜 시간 함께했던 팀이 자신과 하나가 되었다고 생각했던 밥은 참을 수 없는 배신감에 분노합니다. 차에서 기절해 있는 팀과 숨죽이며 숨어 있는 여자, 과연 팀은 그녀를 구하고 밥으로부터 자유를 얻을 수 있을까요? 마지막 엄청난 반전이 숨겨져 있는 이 영화, 바로 체인드였습니다. 체인드는 2012년 개봉했던 영화로 제니퍼 린치 감독의 영화입니다. 굉장히 신선한 소재로 몰입감이 좋은 작품인데요. 장면들이 역동적이거나 스펙타클하진 않지만 오히려 이런 잔잔한 앵글들이 더 사실적으로 다가와 기분 나쁜 공포를 안겨주는 듯 합니다. 영화의 마지막엔 보는 내내 생각도 못했던 반전마저 기다리고 있죠. 스릴러 매니아시라면 꼭 보세요. 추천드립니다.